이번 주 원숭이띠 여러분은 생각지 못한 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흐름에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오월 일일 전후로 우연히 듣게 되는 이야기나 만남 속에서 힌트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요. 평소보다 호기심을 열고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입니다. 금전운은 크지는 않지만 뜻밖의 수익이나 혜택이 들어올 수 있는 주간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기쁨이 생길 수 있으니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조언 하나, 완벽을 바라기보다는 작은 즐거움과 흐름 자체를 즐겨보세요. 이게 원숭이띠 여러분의 이번 주 행운을 자연스럽게 키워줄 열쇠가 됩니다. 또 하나, 행운을 부르는 색은 오렌지, 밝고 활기찬 에너지가 원숭이띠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특히 금요일에는 약속이나 계획이 갑자기 바뀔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운세는 언제나 마음먹기와 행동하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이번 주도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다른 띠 운세도 채널에서 꼭 확인해보세요.